어? 나 정글로 돌리지 않았는데? 정글 뭐 하면 되죠. 기다리리 밴하고.
불꽃놀이 한 판 해볼까?
우리 팀이 에이디를 할 것 같아서 럼블 정글을 하는 게 괜찮아 보이는데? 조합은? mid top이 카운터를 칠 수 있어가지고. 아, 첫 판부터 정글이라니. 전 전혀 생각도 못했던.
나라카일 믿고 있을게.
내 눈부신 전적에 한 줄이 더 추가되겠군.
top은 피오라니까 그냥 안 갈 거고 무조건 mid bottom에서 해볼게요. 애쉬로 상대방 정글 위치 확인했고 아래 스타트네요, 상대는. 아, 본캐 챌린저 아이디로 지금 정글 도는 게 저도 익숙치가 않네요. 걱정이 됩니다. 에코 bottom이네. 이러면은 좀 많이 이득 받는데? 좋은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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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데? 더 가지마. 칼날비인데 칼날비인데? 살짝 아깝다.
안 될 듯, 안 될 듯? 에코 올 것 같은데. 여기까지 하고 윗바위게 바로 뜁시다. 집 갔다가. 오, 잡았는데. 오, 나 어시도 있어. 대박. 궁사 두 개 쌓였는데요 벌써? 에코는 top 뛰었고. 이거 삼 레벨이라 잘하면은, 아주 잘하면은 오, 괜찮은데? 오, 따겠다. 이야, 에코 망했다. 에코 망했다. 정글 먹을 준비해야겠다. Holy shit. W 써가지고 가도 될 듯? Holy shit! 이게 우리 팀인가? 느낌 있네. 탐탐치. 저 뭐야 이거? 미친놈이야 미친놈. 뭐죠 이거? 와, 죽었네 이게. 와, 어, 세다 생각보다는. 아, 이거 내 잘못인가? 미안하다. 좀 버티고 싶었는데 아, 이거 방어 안 찍어서 그런지 터졌네요. 근데 어차피 top에서 할 생각 없었어. top 이 정도면 좋아. 너무 잘 된 것 같은데 게임. 아니 바이게 무빙이 뭐야! 이 새끼 챌린저야.
정열의 발사! 영웅은 죽지 않아. 괜찮은 것 같다고? 이건 완벽이다.
Bottom 조심해줘. 나 윗정글 먹을게. 미드 따고 윗정글 먹으면서 어, top 잘한다잉. Top 봐주면 되겠는데?
살짝 봐줄게. 어, 따겠다. 내가 더 빨라 에코보다. 에코 오고 있거든요? 오케이 오케이, 풀만 빼자, 풀만 빼자. 에코 넘어올 수도 있긴 했는데 괜찮아. 오, 무섭네. 시야 잘 먹어줘야겠죠? 다시 아래쪽으로 무빙할게요. 전령 칠 수도 있겠다 이러면 에코는. 그럼 bottom dive 하면 돼 우리. 제드도 bottom moving 쳐서 사일텔이라 무섭진 않은데? 나이스. 사일텔도 뺐고 핑크 박아 놓치었다가 팀 당하지 말라고. 어, 팀 너무 잘한다. 팀이 잘해서 편하네요. 럼블 하길 잘했다 확실히. 처음에 신짜오나 리신 할라 했는데 미드가 제드장 있는 거 보고 럼블 했거든요. 픽 잘한 듯. 열관리 하면서 전령 가면 될 것 같아. 전령을 안 쳤네. 오케이, 그러면 먼저 칠 필요는 없을 듯. 미드 밀자 미드.
모든 시스템이 완벽하군.
사일 어디 갔어? 미드는 그냥 하고 밀고 그냥 생으로 깔아도 될 듯? 타워 미는 느낌으로만 어, 몰아내도 될 것 같아요.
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저 뭐하냐? 멘탈 나갔는데?
학살 중
밀어내고 전령은 bottom에 풀어서 bottom 일 차랑 이 차 같이 밀면 될 듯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요들의 의지를 보여주겠어.
일단 전령 일단 풀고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럼 레드 먹자 이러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게임 끝난 것 같은데? bottom 이 차 밀고.
벨트 가야겠다. 벨트가 낫겠다. 상체 세 명 다 근접이라 벨트가 나을 듯? 방수보다? 빼야 될 거야. 일단 뛰어보자. 애쉬 heal 있어서. 와우, 궁이 너무 이쁘다. 와우, 다 타라! 다 타라! 우후! <laughs> 트리플 킬! 우후!
카일이 정글로 마스터 못 찍는데 첼큐에선 먹히나 보네.
내가 정글로 플래티넘에서 벽을 느끼긴 했는데 챌린저 구간에서 먹히네요. 왜 그렇죠? 이거 이기면 팔백칠십 점이거든요. 이제 진짜 구백 점 거의 다 왔어요. 천 점 가는 거 아니냐? 가보자. 하하, 저 새끼들 트롤이야? <laughs> 쟤도 위험한데. 일단 줄 쳐줬다. 쟤들 살리기. 오, 다 타라! 다 타라! 다 타라! 다 타라! <laughs> 오, 피하기! 즐겁네, 즐겁네, 즐겁네. 또 triple kill! <laughs> 이게 롤이지. 아, 행복롤 했네. 고맙다, 우리 때. 다 주고 싶다, 야. 다 주고 싶은 판 많이 없거든요. <laughs> 안 주고 싶은 판은 있어도 다 주고 싶은 판은 없는데, 아, 다 주고 싶네. 아, 다 사랑스러워서 누구 하나 빼놓기가 좀 그렇네. 고통받은 사람 주자고? 그래, 탐켄치 top 내가 많이 안 갔으니까. 애초부터 처음부터 top 버리고 mid bottom으로 할 생각이긴 했어요. 팔백육십육 점. bottom이 갱 안 당하면서 이 대 삼 했어. 에코 초반에. 그게 컸어. 일단 거기서부터 쉽게 게임을 풀어서.
카일형님 친추 받아주십니까?
아, 또 전설이 될 남자인데 친추 걸어놨다. 잘하네 쟤들. 좋았다.
I love everything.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. My world's so bright, it's hard to breathe, but that's alright. Hush.